제삼십구 회 장애인의 날 기념식이 인천 선학체육관에서 열렸습니다. 지역 각계 인사들은 기념식에 참석해 장애인들의 인권 향상과 장애인들의 평등한 사회 참여 보장을 위해 적극적인 노력을 약속했습니다. 원태규 기자입니다.
장애인 인권 헌장이 강당에 울려 퍼집니다. 참석자들은 행사장을 가득 채웠습니다. 제삼십구 회 장애인의 날을 맞아 선학체육관에선 인천 시민과 함께하는 기념식이 열렸습니다. 행사에선 장애인 인권 향상을 위해 노력한 유공자에 대한 포상이 진행됐습니다. 정부는 매년 사월 이십일을 장애인들의 재활 의지를 북돋고 장애인들에 대한 시민들의 관심을 높이고자 장애인의 날로 지정해 해마다 운영하고 있습니다. 올해도 인천에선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하는 뜻깊은 기념식이 마련됐습니다.
오늘 여러분, 오늘 하루 근심 걱정을 내려놓고 또한 장애를 내려놓고 우리 다 함께 우리 축제장으로 함께 가시지 않겠습니까? 다시 한번 어, 오늘, 오늘 참석해주신 시장님과 내외 귀빈 장애인 여러분에 감사드립니다.
행사에는 박남춘 인천시장과 박찬대 국회의원을 비롯한 지역 각계 인사와 시민들이 참여해 장애인의 날의 의미를 함께 되새겼습니다. 박남춘 시장은 장애인들의 의견을 적극적으로 시정에 반영할 걸 약속했고, 도성훈 인천시 교육감은 아이들이 장애 때문에 차별받지 않도록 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너무나 당연하기 때문에 차별과 편견이 사라져서 우리 그런 목표를 향해서 우리 모두가 함께 마음을 모아서 하나가 돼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인천시도 이 장애인들을 위한 복지기준선 이런 거를 의견을 많이 들어서 차분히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행사장 야외 광장엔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하는 체험 부스가 마련돼 눈길을 끌었습니다. 또 장애인 생산품과 장애인 관련 사업을 소개하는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올해로 삼십구 회째를 맞는 장애인의 날 기념행사. 참석자들은 장애인들의 인권 보호와 완전한 사회 참여의 평등을 위해 함께 노력할 걸 다짐했습니다. NIB뉴스 원태규입니다.